안녕하세요. 호주 시드니에서 사진 찍는 심작가입니다. 오늘은 시드니에서 북쪽으로 90여 킬로 올라가면 직경 15킬로 정도 되는 거대한 호수 Tuggerah Lake 입구에 있는 The Entrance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펠리칸의 서식지입니다. The Pelican Capital of Australia, 즉 호주 펠리칸의 수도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펠리칸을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얼마나 큰지 비행기로 치자면 점보 여객기 같습니다. 양 날개를 쭉 펼치면 어른의 키만큼 됩니다. 그리고 팔뚝만한 고기를 삼키지 않고 목에 몇 마리씩 저장했다가 먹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1년 내내 오후 3시 반이 되면 펠리칸에게 먹이를 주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시드니 인근 어디서든지 항구 근처에는 이런 펠리칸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가끔 배낚시를 나갈 때가 있습니다. 배낚시하고 돌아올 때면 어김없이 항구에는 펠리칸의 무리들이 고깃배에서 낚시꾼들이 던져줄 고기를 기다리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이곳 The Entrance에서 약 3, 4분간 이동하면 Long Jetty라는 곳이 있습니다. 타게라 호수의 얕은 물가에 설치된 길다란 나무 산책로로 직접 걸어가서 새들의 모습을 보거나 저녁 무렵에 아름다운 석양을 찍기도 하는 곳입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늘 볼 수 있는 가마우지가 있습니다. 낮에는 잠수하여 물고기를 사냥하고 해가 지기 전에 자기의 깃털을 말리느라 양 날개를 쭉 펴고 사람이 지나가도 피하지도 않고 태연히 서 있는 가마우지를 배경으로 삼아 사진 찍는 재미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